안녕하세요. 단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분등기와 구분등기, 공동등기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집을 사거나 세를 들어갈 때 그 집에 대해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아 확인을 하죠. 흔히 등기 떼본다고 말하죠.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서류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등기도 여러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등기의 종류 중 지분등기, 구분등기, 공동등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분등기는 공유지분등기의 줄임말인데요. 하나의 토지에 원하는 평수만큼 지분을 갖게 되는 등기를 말합니다. 지분등기는 내가 가진 지분만큼 재산권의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지분권자의 동의 없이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한 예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의 1000평의 토지가 매물로 나왔다면은 10명의 소액 투자자들이 지분 등기로 해당 토지를 매수할 수 있으며 10명의 투자자는 자신이 투자한 만큼의 n분의 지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분에 대해서는 나머지 9명의 동의도 없이도 매매할 수 있겠죠. 이런 이유로 좋은 위치의 땅이 면적이 너무 커서 자금이 부족해도 소규모의 자금으로도 토지 지분을 매입할 수 있는 것이 지분 등기의 큰 장점입니다. 반면에 지분 등기는 투자형 등기다 보니 개인의 건축 행위는 불가능하며 투자한 필지를 건축회사가 매입하면서 받을 수 있는 보상 개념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구분 등기라는 것은 하나의 부동산을 독립적으로 구분하여 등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한 개의 부동산을 여러 개로 나누어 독립적으로 사용할 때 각각의 독립된 소유권을 등기해 주는 것이므로 흔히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등을 등기할 때 사용됩니다. 독립적인 소유권이 인정되기 때문에 매매 수익 처분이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부 분양회사들이 고시텔, 비즈니스센터, 소호 사무실 등 구분 등기가 안되는 부동산을 개별 등기 가능하다는 표현으로 투자자들을 현혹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개별 등기란 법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용어이며 이 용어를 사용하여 구분 등기인 양 투자자를 속이는 사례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혹시 개별 등기가 가능한 소호 사무실에 투자하라고 권유를 받으시면 먼저 관할 관청의 구분 등기 여부를 확인한 후에 결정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등기라는 것은 하나의 부동산을 여러 명이 공동 소유하는 것으로 합유등기라고도 합니다. 등기부의 합유자 전원의 명의로 표시되며 합유자의 지분은 표시되지 않습니다. 지분 등기와의 차이점은 권리자의 합유자 누구누구누구라고 표시되며 지분 등기는 공유자 누구누구누구라고 표시된다는 점에서 구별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등기 예로는 민법상의 조합재산과 문중의 선산을 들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처분 변경은 합유자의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하므로 주변 토지를 매입하겠다는 건설사가 나타났을 경우에도 한 개인은 팔고 싶어도 공동 소유자들 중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매각이 불가능해 토지 투자 시에는 비교적 선호하지 않는 등기입니다. 합유 지분의 상속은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으며 합유 지분의 포기는 타 합유자에게 귀속됩니다. 이상으로 지분 등기, 구분 등기, 공동 등기에 대한 오늘의 포스팅을 마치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